다음으로는 컴업스타즈 로켓리그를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자면 컴업스타즈 로켓리그는 투자자들이 추천한 스타트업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투자자에게 그리고 컴업에게 선택된 스타트업인 만큼 업계를 이끌어갈 혁신 스타트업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기업은 오렌지 바이오메드입니다. 오렌지 바이오메드의 박예슬 대표님을 무대로 먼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렌지바이오메드 대표 박예슬이라고 합니다. 저희 오렌지 바이오메드는 당뇨병 관리에 반드시 필요한 당화혈 색소를 측정하는 당할 오비엠 래피드 에이원씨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미세유체 기술을 기반으로 하여 기존 당화혈 색소 기기들이 해결하지 못한 한계점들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당뇨에 대해서 간단히 먼저 말씀을 드리면, 당뇨는 열 명 중 한 명이 가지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흔하지만 또 그 합병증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합병증들이 어, 발생하기 전까지는 잘 알지 못한다라는 문제 때문에 이 당뇨병은 소리 없는 질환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소리 없는 질환, 당뇨 합병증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당화혈 색소를 측정해야 합니다. 당화혈 색소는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되는 검사인데요. 먼저는 예비 당뇨 혹은 아직 진단되지 않는 당뇨병을 진단하기 위해서 선별 검사에 사용되기도 하고, 가장 중요하게는 당뇨병을 진단하는 첫 번째 진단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한번 당뇨의 진단을 받고 나서도 이 당화혈 색소를 주기적으로 검사를 해서 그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우고 또 환자분들이 그 치료를 잘 이행하고 잘 관리를 하고 계신지를 확인하려면 이 당화혈색소 수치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당화혈색소가 그렇게 중요한 수치이고 또 항상 모니터링을 해야 하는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기술로는 병원에 가야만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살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의료 혜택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 당뇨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어, 지금까지 사용되는 이 당화혈색소 측정 기법들이 왜 접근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 그 기술적인 한계를 사, 자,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당화혈색소 측정 방식은 모두 단백질 정량 방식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 생화학적인 분석법이기 때문에 단백질로 인한 여러 가지 한계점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 기기 자체가 굉장히 크고 복잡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이제 병원, 대형 병원에서 사용하는 당화혈색소 기기들은 일억이 넘는 굉장히 고가의 장비일 뿐만 아니라 전문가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작게 만들고자 하는 노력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많은 기업들이 해왔는데요. 사실 이 단백질 정량법이라는 그 원리를 바꾸지 않고서는 작게 만들수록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 단백질을 정량하는 것은 그 자체적으로도 굉장히 어, 복잡한 절차이기 때문에 숙련된 전문가만이 정확한 검사를 할 수 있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오렌지 바이오메드에서 최초로 개발한 미세유체 기술 기반으로 한 이 당화혈색소 측정기기는 이 단백질 원리로 인한 여러 가지 한계점들을 모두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억이 넘는 굉장히 거대하고 부피가 큰 기계들을 대신해서 휴대용 사이즈의 작은 기기로도 랩 장비만큼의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게 되었고, 또 단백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단백질이 없는 이제 이 의료기기는 광범위한 환경 조건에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휴대, 스마트폰 사이즈 정도의 크기로 휴대가 가능한 본체는 영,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제 일회용 카트리지는 어, COVID test kit처럼 한 번 쓰고 이렇게 버리실 수 있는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방식은 기존의 당화혈색소 측정 방식과는 매우 다르게 적혈구를 단일세포 분석을 통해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 당뇨 합병증을 예측하는 이 당화혈색소 기-, 수치는 사실 적혈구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어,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존의 방식으로는 이 적혈구가 얼마나 단단한지를 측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단백질의 정량법을 통해서 이제, 어, 비, 제가 직접적이지 않은 간접적인 방식으로 측정을 했었는데요. 저희는 이 미세유체 기술을 활용해서 어, 카트리지 안에 저희 몸속에 있는 모세혈관 사이즈의 어떤 관을 만들고 그 관에서 하-, 혈액 한 방울을, 관에 혈액 한 방울을 떨어뜨렸을 때 그 혈액 속에 들어있는 당화, 어, 적혈구가 얼마나 부드럽게 또는 힘들게 통과하는지를 측정함으로써 이제 그 담배, 아, 당화, 당뇨병의 합병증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그 원리를 응용하여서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지금 이제 삼 년이 지나서 사 년 차인 회사이고요. 어, 고, 고홍현 대표님과 제가 함께 이끌고 있는데, 고홍현 대표님은 카이스트에서 기계공학과 박사를 하시고 듀크에 있는 듀크, 미국 듀크 병원의 어, 바, 메디, biomedical lab에서 이제 연구원으로 계시다가 이 미세, 미세 유체 기술을 전문적으로 연구를 하셨고요. 저는 그 당시에 미국 듀크에서 엠비에이를 하고 있었는데 하필 그때 이제 팬데믹이 터졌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에 있으면서 이 당뇨라는 만성 질환을 관리하는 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이제 체감을 하고 있던 시점에 이 미세유체 기술을 응용했을 때 더 환자분들께 가까이서 누구나 쉽게 이 관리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겠다라는 것을 서로 알게 되어서 그런 공통의 비전을 가지고 함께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첨단 의료 기술을 통해서 환자분들이 일상의 행복을 되찾고 일상적인 삶을 잘 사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와주고자 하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앞, 이제 앞, 앞으로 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렌지 바이오메드라는 기업에 대해 이해도가 더욱 높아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멋진 발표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파트너스의 최윤섭 대표님을 무대 위로 모셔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지털 헬스케어 파트너스 어, 디에이치피의 최윤섭 대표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세션이 이제 저희 투자사가 어, 투자한 회사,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 제일 잘하고 있는 회사를 모셔가지고 어, 말씀을 같이 들어 나눠보는 그런 시간이어가지고 어, 이렇게 두 남은 이제 한 십이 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어, 이렇게 fireside chat 형식으로 제가 이제 어, 질문도 궁금한 거 여쭤보고 하면서 어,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되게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첫 번째 순서가 이제 저희 회사가 왜 오렌지 바이오메드에 투자했냐 뭐 이런 것들을 어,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어, 저희는 이제 이름에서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헬스케어, 어, 디지털 헬스케어에만 투자하는 그런 회사이고요. 어, 저를 비롯해가지고 이제 의료 전문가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이천십육 년도에 창업해서 지금까지 한 사십오 개 팀에 투자했는데, 저희의 미션이 이제 이 벤처 투자, 스타트업 투자를 통해 가지고서 의료를 혁신한다 뭐 이런 거여서 어, 정말로 의료를 혁신할 수 있는 어, 일을 하고 있는 팀들에게 이제 투자를 해, 해, 하고 있고요. 어, 그중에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이 오렌지 바이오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료를 왜 혁신하시는, 하고 계신지는 아마 방금 발표 들어보신 거에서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사실은 팀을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이제 오늘 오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몇 가지 더 이제 어, 질문을 드리면서 오렌지바이오메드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래는 제가 첫 질문으로 제가 짜여진 질문이 있는데 그거 안, 하지 않고 그냥 막, 막 질문 드릴, <laughs> 드릴 건데 어, 창업하는 계기 이런 거를 여쭤보려고 했는데 마지막에 말씀하셔가지고 일단 이 제품을 지금 들고 나오셨어요. 어, 아까 슬라이드에도 약간 있으시지만 이 제품의 이제 실물을 보시면 금방 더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요거 실물을 좀 보여주시면서 한번 대표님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저희 나오나요? 네, 저희 제품이 이렇게 작게 휴대용 사이즈로 만들어졌는데요. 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 기계가 있고 이렇게 일회용으로 만들어진 카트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핵심 기술은 사실 이 카트리지 안에 들어있는 건데요. 이 카트리지 안에는 그 우리 몸속에 있는 모세혈관 사이즈의 관이 있어서 그 관에 혈액을 흘려 보내줬을 때 마치 우리 몸속에서 혈액이 얼마나 잘 흘러 지나가는지를 똑같이 모사하는 방식으로 이제 혈, 혈액 적혈구를 이제 분석하게 됩니다. 네.
되게 그 되게 기존에는 되게 대형 기기가 필요했는데 어, 되게 자, 작은 기기로 피도 혈액도 적게 필요하고 더 빠른 시간 내에 더 정확하게 할 수 있다, 뭐 이런 컨셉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이 미국 시장을 지금 어, primary target으로 준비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왜 국, 국내 시장을 하시지 않으시고 어, 미국 시장을 먼저 타겟하고 계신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 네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접근성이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당화혈색소 측정하시려면 내과 가셔서 하시면 언제든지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미국에서는 일단 예약을 해야 되고 가, 예약을 하면은 뭐 일주일 이렇게 걸려요. 그러면 이제 가서 측정을 하시고 돌아오시면 바로 저, 결과를 모르는 경우들이 훨씬 많아서 다시 결과가 나오면 다시 방문을 해서 그 값을 듣고 이제 처방을 조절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서는 병원에서 멀리 떨어지신 분들일수록 당화혈색소 관리를 잘 못하고 또 합병증 확, 발병 확률이 더 높았다라는 통계도 있을 정도로 이제 접근성의 문제가 굉장히 크고요. 또 두 번째는 비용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칠천 원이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과 가시면은 보험이 잘 되어 있어서 칠천 원 내시고 당화혈색소 검사해서 어, 나는 오 점 영이구나, 괜찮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미국에서는 보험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이게 이십 불이 될 수도 있고 이백 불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십만 원 넘게 들여가지고 매번 검사를 하시는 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인데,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보험이 안 되어 있어도 그 병원에 가서 재는 것보다 더 값싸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추-, 이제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물론 시장 사이즈이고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도 사실 굉장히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계세요. 우리나라는 육, 이제 육백만 명이 넘어갔고 미국에서는 거의 사천만 명에 이르는 당뇨 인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자 이제 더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분들에게 저희가 더 큰 가치를 드리고자 미국에 먼저 가게 되었고요. 네. 하나가 더 있는데, 네, 그거는 뭐, 네.
원래 무대에 올라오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게 의료기기잖아요.
<laughs>
그래서 잠깐 말씀하시긴 했습니다만은 결국에 에프디에이의 인허가가 필요하단 말이죠.
네.
임상연구를 일단 먼저 하셔야 되고, 그 얘기 잠깐 아주 간단하게만 하실까요? 임상연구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에프디에이 인허가 어떻게 진행, 진행 계획하고 계시다, 이런 내용들.
네, 지금까지 했던 연구 임상들은 저희가 서울 아산병원에 있는 당뇨병 센터와 함께 진행을 하기도 했고 저희가 자체적으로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임상 연구를 해야, 해야 해서 이제 미국의 당뇨 전문으로 하는 씨알오 업체와 함께 이제 feasibility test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인허가를 위한 확증 임상을 시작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에프디에이 한 유월, 칠월쯤에 에프디에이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을 milestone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내년 중순에 에프디에이 인허가 제출을 하시는 게 계획이라는 말씀이셨고요. 그럼 투자 얘기를 해볼까요? 사실 오늘 되게 좋은 기사가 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투자 유치를 성공하셔가지고 오늘 기사가 났는데, 사실 저희 포트폴리오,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서 어, 브이씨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회사 중에 하나가 오렌지바이오메드인데, 어, 일단 최근에 투자 유치 어떻게 하셨는지 조금 말씀해 주시고, 왜 그렇게 브이씨들한테 인기가 많을까요? 그, 그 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요. 그러니까 투자사분들을 만났을 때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제 아이알을 하러 가면은 여러 가지 챌린지한 이제 질문들을 받게 되잖아요. 하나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이 이제 세계 최초로 개인화된 개인용 혹은 가정용 당화혈색소 측정 기기를 만든 건데 어, 병원에 가서 할 수 있는데 과연 환자분들이 집에서 사겠냐라는 질문들을 항상 하세요. 근데 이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어, 그 자리에 저 아까 말씀드린 게 열 명 중에 한 명의 당뇨가 있으, 있으시다 했잖아요. 그래서 높은 확률로 그 자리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그분이 저를 대신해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어, 그거 있으면 너무 편하죠. 당장 사겠어요. 라고 대신 대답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투자자분들께 제가 설득을 하는 자리에 갔을 때도 오히려 그 필요성을 오히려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경우들이 있, 있고 해서 아마 투자를 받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최근에 closing된 어, 최근 라운드 설명을 조금 해주시죠.
어, 네, 최근 라운드는 삼십억 투자를 받았고 그 시리즈 에이 원, 저희는 이제 에이 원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누적 투자는 팔십일억 원이 되었고요. 이제 시리즈 에이 투를 내년 초에 이어서 조금 조그마한 사이즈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인허가용 임상이 끝나고 나면 시리즈 에이 비를 통해서 양산 준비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새로운 라운드를 에이투를 이제 라운드 오픈하신다는 계획이시고, 네, 오늘 이 자리에 아마 브이씨분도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어, 또 제 주변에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저 언, 언제 라운드 또 오픈되냐고. 그래서 그, 그런 내용들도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 아까 채용 얘기 좀 해볼까요? 사실 저희 미리 준비한 질문들 중에서 지금 회사가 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필요하신 내용들 중에서 이제 어떤 더 많은 좋은 인력을 모시는 게 필요한데, 오늘 이 자리에도 이제 잠재적인 그, 어, 향, 뭐 미래의 이제 멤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떤 분이 필요하다, 어, 어떻게 인력 구하고 있다, 이런 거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내년이 굉장히 중요한 한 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는 여덟 명의 약간 정예 멤버 같은 멤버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내년에는 채용 포지션이 한 다섯 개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일 대표적으로는 저는 이제 전략 책임자를 찾고 있고, 그리고 또 세일즈를 이제 대비해야 되는 단계가 되기 때문에 인허가가 가까이 오면 이제 세일즈 디렉터 분을 모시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지금도 오픈해서 항상 찾고 있는 분은 그 인허가 전문가 분이시고요. 그래서 스타트업에 관심 있으신 인허가 전문가 분이 주변에 계시다면 꼭 이렇게 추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전략 전문가, 그리고 마케팅 전문가, 그리고 인허가 전문가, 이렇게.
마케팅, 인허가, 그리고 이제 랩, 저희 연구개발팀에서 박사급 연구원 분을 또 모시고 있어서 이 미세유체 관련된 연구를 하셨거나 관련 뭐 반도체, 공학 이쪽에 어, 전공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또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미세유체와 반도체와 관련된 박사급 연구 인력. 네, 어, 어떻게 연락, 연락드리면 되나요? 홈페이지에 뭐 연락, 연락처가 있나요?
어, 그냥 recruit at orange biomed로 주셔도 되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한 이 분 정도 남았는데, 사실 저희가 투자사랑 같이 하는 세션이다 보니까 또 이게 뭐 약간의 정해진 질문이 <laughs> 저희한테 투자 받아서 뭐가 좋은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디에이치피의 투자를 받고서 어떤 게 좋으셨는지, 혹시 또 이게 저희 입장에서는 앞으로 저희가 설득해야 될 미래의 포트폴리오 분들도 계시니까 저희 자랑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저는 헬스케어 창업을 하신다면 제일 먼저 가야 될 곳이라고 생각하는 게 디에이치피인데요. 실제로 정말 그 vertical로 하신 게 저- 저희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게 이제 포스트, 포트폴리오사들의 네트워킹 행사를 가면 다 같은 고민들을 하고 계세요. 이게 또 의, 의료기기다 보니까 규제 산업이기도 하고 해서 이 관련된 정보들이 되게 필요할 때가 많은데 이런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곳은 사실 가장 가까이에 이렇게 있다는 게 정말 좋고, 또 제가 도움을 많이 받는 거는 이렇게까지 도움을 주시는 게 아마 대표님도 진짜 바쁘실 것 같은데 격주에 한 번씩 포트폴리오 멘토링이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이제 저희 창업자분들 그 포트폴리오사 대표님들한테 어떤 주제의 세미나를 필요로 하는지를 사전에 미리 조사를 하신 다음에 저희가 가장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도움을 주셔서 실제로 저희가 갈 때마다 그런 세미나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 또 세미나가 끝나면 이 포트폴리오사들 대표님들과 함께 정보 교류를 하면서 두 번 더 배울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기회들을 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옆구리 찔러 절받기인 것 같긴 하지만 네, 저희, 저희가 저희도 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네.
자, 저희 시간이 거의 다 돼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지금까지 그 오렌지바이오메드의 박예슬 대표님과 말씀을 나눠봤고, 저는 지금까지 어, 디지털헬스케어파트너스 디에이치피의 최윤섭 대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발표 진행해주신 박예슬 대표님, 최윤섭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